너희도 이제 며칠 지나면 적응이 될 거야. 우리 다리가 제일 예민해졌어 지금. 좀남이 뭐 하는데 좀남아. 애교 부리나? 병아리한테 애교 부리나 지금? 부리었어. 애교 먹네. 에이그, 조금이다.
까칠이, 까칠이, 괜찮아? 예? 다리하고 입 쪽에 괜찮아? 어? 니 지네가 나타났는데 너무 무모하게 계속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해야지 이놈아. 꼬리니는 니도 괜찮아? 아니, 괜찮은 것 같네. 쪼꼬미니는? 응? 쪼꼬미니도 괜찮은 것 같네. 그래, 쪼꼬미니는 그나마 까칠이보다 낫네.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데 까칠이 저거는 지네하고 뱀한테도 물려봤으면서 저거 치고 빠지고 안 하고 계속. 아휴, 이놈의 자식. 에휴, 이놈의 자식. 그래. 막내니는 지네 나타나도 니는 손대지 마라. 가만히 있으라. 지네 잡을 애들 많다. 작업하려고 이 풀고 있는데 뭐가 있더라 그래. 아, 지네다. 지네도 크네. 에휴, 잡자 잡아. 새로운 가족이 생겨가지고 또 이제 고생 시작이네. 에이그 막내, 에이그 막내. 에이 막내, 에이 막내. 우리 애들보다 잠 더 많이 자겠네.
아, 이제 좀 씻어야 되겠다. 아이고, 대다, 대다. 아이고, 대다. 청소하자. 아, 이제 병아리도 움직이네. 어? 어, 밥 멋지게 딱 시간 맞췄네. 이제 청소하자, 청소. 응? 응? 아이고, 이제 애들 움직이나? 움직이네. 응? 어? 한 마리는 왜? 어, 한 마리는 왜? 어, 숨어 쉬고 있는데. 아. 오늘, 어? 아, 나 진짜 죽은 줄 알았다. 와. 어, 또 일어났네. 인터넷 열심히 검색하고 있었는데, 병아리 살리기. 아, 어, 왜 이리 힘이 없노? 어, 저 두 마리는 활동적인데. 얘가 막 뻗어 자던 애 아이가. 설마, 시험생생하네. 설마 잠을 저래 뻗어 자는 건 아닐까, 이가? 누리가 아니고. 다리야, 어르렁거리지 마라, 다리. 해봐라, 다리. 아이고, 다리. 괜찮아, 다리. 아이고. 뭐, 아니, 내 손도 피한다, 이제. 응, 응, 다리 왜 이렇게 어르렁거려, 다리 진짜. 어, 소심이 괜찮아, 괜찮아. 어, 네 동생이야, 동생. 어, 내일까지 조용히 지켜봐야 되겠다. 응? 뭐냐, 네 동생이야, 동생. 응? 응. 그 착하다. 아이고, 착하다. 응, 응, 까칠이다. 아이고, 착하다. 우리 까칠이도 착하다. 응? 점남이도 착하다. <laughs> 어, 오늘 다리 스트레스 받았어. 운동으로 푸는 거야, 지금. 청소할 때 다리니 무릎에 많이 올라와 있어라, 오늘. 맹맹 맹맹.
온도계를 떠나야 되겠다. 몇 도인지 확인이 안 되네. 걔가. 마지막 화장실 끝날 때까지 아무도 안 오네. 와, 대박이다, 대박. 네, 병아리가 그래 신기하나. 나도 신기하긴 신기하다, 솔직히. 그거라 37.7도. 와, 열기, 와, 열기 장난 아니네. 와. 좀 전에 죽은 척 하네. 누구야? 연기 잘하네. 저 구석에 왼쪽에 젠가 까만색. 아, 자식 연기, 와, 완전 연기 장난 아니던데. <laughs> 놀랬다, 놀랬어. 경남이 언니 그 옆에, 아, 옆에 저 똥 하나 사놨네. 좀 넘어. 아, 꼬리네, 꼬리네. 아이, 놀라라. <laughs> 왜 도망을 안 가지 싶었다. 아니네. 점남인데. 점남이. 점남이, 니 왜 도망을 안 가, 점남이?
응? 아, 꼬리 여기 있네. 놀라라, 저놈. 와, 이 병아리한테 엄청나게 집중하고 있네. 니 애들 먹는 거 아니지? 어? 네 동생이다, 동생. 응. 응. 얘들 앞에 슈퍼가 붙는다, 슈퍼. 슈퍼 청계닭이라 가지고 크면은 정남이 니보다 더 클걸, 덩치가. 어. 까칠이, 까칠이, 니 오빠 왜 때리는데, 까칠이? 아이, 쟤남의 자식. 내 오빠야, 야, 요즘 마당에 나가 얼마나 무서운데, 니, 와, 겁도 없다, 저 까칠이, 저. 와, 까칠이 저. 어, 귀여워라, 귀여워라. 와, 이거 청소기. <laughs> 이제 청소기 돌려야 돼, 청소기. 아, 어쩔 수 없다. 청소기를 돌리자. 눈썹이 이쁘지? 어? 윙 청소할 거다. 어. 너희도 궁금하지? 어? 나중에 조용해지만 나가가지고 구경해봐. 어? 너희 동생이다, 너희 동생. 근데, 어? 병아리, 쟤들 이제, 물 먹는다. 물 먹는다. 물에 빠질라, 빠질라. 저는 빠질라. 아, 물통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. 저, 물에 빠질라. 저도 안에 들어가서 먹고 있노. 아, 물도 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 이러 빠진다. 아, 빠지겠다, 저. 아, 내 빠지겠다. 아이, 빼줄게, 빼줄게, 빼줄게. 그래. 그래서 뭐라. 물통 새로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다. 다들 위에 올랐으면. 그래, 그래. 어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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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이, 니 잘하네. 그렇게 물 마셔야지, 그래. 어이구, 잘하네, 그래. <laughs> 너희들은 오늘 잠 안 자는 거 아이가? 아, 그래, 조금요. 아니, 밥통에 들어가 있다. 아, 두 마리. 아, 밥통 또 <laughs> 새로 만들어야 되겠다. 아, 이놈의 자식들.
조금이 꼬리 오빠한테 삐졌어. 이렇게.